1526년 스페인의 정복자 에르난 코르테스는 국왕이었던 카를 5세에게 짧은 편지를 보냅니다. 온두라스 내륙의 정글에 대한 신비로운 전설을 들었습니다. 그곳에는 화려한 도시가 있다고 하는데 과거의 위대한 산물이라고 합니다. 당시 스페인은 아즈텍 정복 등에 앞장서며 국가적으로 막대한 부를 쌓고 있었습니다. 이익을 가져다 주는 것이라면 탐험과 개척을 명목으로 군대를 출동시키기도 했는데요. 불행 중 다행인 건지 스페인이 온두라스를 정복하는 과정에서 그 마수가 코르테스가 언급한 정글까지는 닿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1526년의 편지 기록을 끝으로 정글 속 고대 도시는 한동안 문헌상에 등장하지 않았죠. 300여 년이 흐른 1839년 미국의 외교관이자 고고학자였던 존 로이드 스티븐스는 온두라스의 동부 정글을 탐사하던 중 대규모 유적 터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는 탐험에서 복귀해 자신이 본 것을 삽화와 함께 책에 기록하였는데요. 온두라스 동부의 열대 밀림 지역 모스키티아에서 상징적인 유적터 수십 곳을 발견했다. 이곳은 10세기 불가사의한 붕괴로 그 막을 내린 마야 문명이 한때 지배했던 곳으로 추정된다. 그의 삽화에는 흰색으로 칠해진 기둥과 건물들이 묘사되어 있었고 이후 해당 유적은 흰색의 도시라는 의미의 시우다드 블랑카라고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해당 모스키티아 지역은 빽빽한 밀림에 기후변화도 심한 곳이라 제대로 된 탐험이 이루어지지 못했는데요. 당시 장비 또한 열악했기 때문에 이름난 탐험가들 역시 선뜻 도전장을 내밀지 못했죠. 이후 시간은 또 흘러 1930년 미국 내 탐험붐이 일어나며 시우다드 블랑카에 다시 관심이 집중되기 시작합니다. 이에 많은 원정대가 전설 속 백색 도시를 찾기 위해 온두라스의 밀림 속으로 향했는데요. 이 중에는 석유왕의 아들이었던 조지 구스타프 헤이도 포함되어 있었죠. 조지는 아메리칸 인디언 박물관을 설립할 정도로 옛 문명에 대한 관심이 남다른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직접 탐험을 떠나지는 않았지만 원정대를 꾸리고 그들을 후원하는 것으로 잃어버린 도시의 발견을 고대했죠. 하지만 두 번의 원정이 연이어 실패로 끝나며 좌절하게 되는데요. 세 번째 원정을 계획하던 중 조지는 미국의 탐험가였던 시어도어 모드와 만나게 됩니다. 모드는 29세라는 나이에 무려 5번의 세계 일주를 할 정도로 열정과 경험이 풍부한 탐험가였죠. 그가 이번 탐사의 적임자라고 생각한 조지는 그를 필두로 세 번째 원정대를 꾸리게 됩니다. 그렇게 1940년 3월 모드는 뉴욕을 떠나 온두라스로 향합니다. 그때쯤 이미 시우다드 블랑카에 대한 학계의 관심은 많이 떨어진 상태였는데요. 수많은 탐험이 실패로 끝나며 이것이 그저 엘도라도 같은 전설 속 도시라는 이미지가 굳혀지기 시작한 것이죠. 그리고 4개월 뒤 모드는 온두라스 탐험을 마치고 고국으로 복귀하였습니다. 그는 탐험에서 돌아온 직후 뉴욕타임즈와 인터뷰를 진행하는데요. 이튿날 신문에 실린 헤드라인은 아주 충격적이었죠.
석유왕의 아들이 후원하는 원정대가 온두라스 탐사에 드디어 성공했다. 책임자인 시오도어 모드는 그곳에 원숭이 신을 섬기는 고대 도시가 존재한다고 말했다. 모드는 온두라스의 정글 속에서 전설로만 전해지던 시우다드 블랑카를 찾아냈으며 그것이 평범한 고대 도시가 아닌 원숭이 신을 숭배하던 기이한 집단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우리는 울창한 정글 한복판에서 이끼로 뒤덮인 기둥을 발견했습니다. 아직 녹빛이 채 닿지 않은 기둥 끝이 태양빛을 받아 하얗게 반짝거렸죠. 마치 녹색의 로브 속에 박혀있는 다이아몬드 같았습니다. 도시는 허물어진 벽으로 둘러싸여 있었는데 잔해들만 보아도 이곳이 한때 훌륭한 건축물이었다는 것을 단번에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발견한 유적보다 더 흥미가 가는 것은 그들이 섬겼다고 전해지는 원숭이 신입니다. 탐험에 동행했던 원주민 소년이 말하기를 이곳 어딘가에는 거대한 원숭이 상과 그 제단으로 향하는 숨겨진 길이 있다고 하였으나 찾지는 못했습니다. 고대인들은 원숭이 신에게 인신공양을 올렸는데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마을로 내려와 사람들을 잡아먹었다고 합니다. 여인들과 강제로 관계를 가지는 바람에 마을에는 반은 인간, 반은 원숭이인 반인반수들이 있었다는 전설도 있죠. 현지인들에게도 원숭이 신은 신성한 이미지가 아닌 공포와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모두의 발표는 모두의 예상을 한층 더 뛰어넘은 놀라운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는 유적지에서 수많은 공예품을 들여왔고 이것을 스미소니언 박물관에 보관해 두었다고도 말했는데요. 모드는 이후 발굴의 본격적인 시작을 위해 다시 온두라스로 향할 것이라고 하였죠. 하지만 어째서인지 원정은 점차 밀리더니 잠정 보류되고 맙니다. 다른 탐험가들이 고대 도시의 위치라도 공유해달라고 말했으나 모드는 좌표를 절대 공개하지 않았는데요. 자신의 손으로 위대한 발견을 마무리 짓고 싶어하는 것 같았죠. 학계와 대중들은 모두가 어서 빨리 원정대를 꾸려 다시 한번 온두라스로 향하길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계속 흘렀고 14년이라는 세월이 지나버린 1954년 6월 26일 모드는 부모님의 집에서 돌연 사망한 채로 발견됩니다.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처럼 보였죠. 경찰 역시 타살의 징후는 없다고 결론 내렸는데요. 그와 가까이 지내던 지인들은 그의 죽음에 석연치 않은 구석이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몇몇 음모론자들은 그의 2차 원정이 계속해서 밀린 것과 무언가 연관이 있을 거라며 그가 찾아선 안 될 것을 발견했기에 죽임을 당한 것이라 말하기도 하였죠. 하지만 경찰은 수사 결과를 번복하지 않았고 모드는 결국 다시 온두라스로 향하지 못한 채 도시의 모든 비밀을 홀로 간직한 채로 눈을 감았습니다. 모드의 죽음 이후 시우다드 블랑카는 다시 전설화되기 시작하였습니다. 호사가들도 모드는 자신의 거짓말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커지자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이라 말하며 온두라스 정글 속 백색 도시에 대해 그저 동화라고 말하였죠. 하지만 시우다드 블랑카에 대한 소문은 끊임없이 들려왔는데요. 모스키티아에는 아직 탐험되지 않은 정글이 끝없이 넓게 펼쳐져 있었고 못해도 수백 개의 유적지가 발견되지 않은 채 숨어있을 것이라 예측되었기 때문이죠. 정글 인근에 살던 원주민들 역시 원숭이 신의 잃어버린 고대 도시 전설에 대해 언급을 했기에 이후로도 이것을 찾으려는 시도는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1990년대 하버드 대학 소속의 고고학자 고든 윌리는 온두라스의 술집에서 현지인들에게 들은 하얀 절벽의 도시에 대해 이야기하였고, 온두라스 전문 고고학자였던 조지 하세마는 현지의 정보원을 통해 정글 속 잃어버린 도시에 대한 전설을 수없이 접했다고 말하였습니다. 하지만 모든 건 실체와 증거가 없는 소문들 뿐이었고 이것은 체계적인 탐사와 원정으로까지 이어지지 못했죠. 그렇게 시간은 또 흐르며 시우다드블랑카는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차츰 잊혀져 갔고 더 이상은 그럴싸한 소문조차 들려오지 않게 되었습니다. 모두의 발표로부터 70년이 지난 2010년 지역 매핑에 사용하던 장비인 라이다가 발전된 기술을 토대로 빠르게 진화하며 고고학계에 새 바람을 불어옵니다. 라이다는 열대우림의 빽빽한 나무들을 뚫고 그 아래 지상을 면밀하게 스캔해내는 최첨단 장비였는데요. 고고학자들이 25년 동안 걸어다니며 지었던 마야의 도시 지도를 나사의 과학팀이 라이다를 이용해 단 5일 만에 완성해낸 것은 유명한 사례이죠. 라이다는 초당 12만 5천 개에 달하는 적외선 광선을 지상으로 뿌립니다. 이렇게 쌓인 수십억 개의 레이저 펄스는 정글의 빽빽한 나뭇잎 틈을 뚫고 숲 바닥에 반사되죠. 반사되어 비행기로 도착한 빔의 왕복 시간을 측정하면 울창한 숲속에 무엇이 숨어있는지 알아낼 수 있습니다. 비약적으로 발전한 고고학 기술이 가져다주는 작업의 혁신은 그야말로 경이로운 수준이었습니다. 그리고 전설 속에 잠들어 있던 시우다드블랑카는 이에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했는데요. 라이다를 사용해 온두라스의 정글 속을 들여다보면 모두가 말했던 원숭이 신의 잃어버린 고대 도시가 드러나지 않을까 하는 물음이었죠. 그것을 제일 먼저 시도한 것은 영화 감독이었던 스티브 엘킨스였습니다. 그는 고고학 잡지의 기사를 읽다 정글 속 백색 도시의 존재를 알게 되었는데요. 스티브는 이것을 직접 탐사해보고 싶었지만 전문적인 지식과 인력이 부족했죠. 이에 라이다 기술자였던 윌리엄 카터와 접촉하였고 윌리엄 역시 이에 관심을 보이게 됩니다. 하지만 라이다 스캔 기술을 통해 정글을 탐사하는 것은 생각만큼 간단하지 않았습니다. 스티브는 라이다를 이용해 모스키티아에 위치한 정글 전체를 훑어보고 싶었지만 그러려면 수백만 달러가 넘는 돈이 필요했죠. 이에 그들은 연구와 기록, 소문을 종합하여 전설 속 도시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후보지를 추렸고 라이다로 스캔할 정글을 130제곱킬로미터로 축소합니다. 2012년 자체적인 탐사팀을 꾸린 그들은 라이다 스캔기를 실은 비행기를 타고 온두라스의 정글 위로 날아오릅니다. 여정은 수월하지 않았는데요. 정글에 피어난 수백 수천 개의 꽃들, 숲 사이를 뛰어다니는 야생동물들은 라이다에서 쏘는 레이저들을 가로막고 방해했죠. 그들은 포기하지 않고 상공을 비행하며 인공물의 흔적이 스캔기에 떠오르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비행기가 밀림 한가운데 위치한 계곡의 중앙으로 향했을 때 카터가 스티브에게 말합니다. 아래쪽에 하얀 네모 두 개가 잡힙니다.
이에 급하게 비행을 마치고 숙소로 복귀한 그들은 한데 모여 노트북에 있는 이미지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비행기로 넓은 지역을 빠르게 돌아본 탓에 지도는 불규칙하게 생성되었지만 계곡의 하천이 합류되는 지점 위에는 분명한 직사각형, 정사각형 모양의 피라미드 둔덕이 나타나 있었죠. 그 면적은 단순한 건물, 마을의 규모가 아니었으며 도시의 크기였습니다. 1526년 최초로 기록되고 1940년 발견되었다가 2012년에 들어서야 실체가 드러난 백색 도시 시우다드블랑카. 학계는 곧바로 흥분에 휩싸였습니다. 직접 이미지를 검토하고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정말 환상적이고 놀라운 발견입니다. 이후 잃어버린 도시를 탐사하기 위한 학계의 활발한 움직임이 이어졌고 2015년 3월 내셔널 지오그래픽 다큐멘터리 팀은 취재와 조사를 위해 전문 인력으로 구성된 탐사팀을 꾸려 온두라스로 향합니다. 팀은 고고학자, 인류학자, 식물학자, 라이더, 엔지니어 등 각 분야의 최고 전문가들로 구성된 말 그대로 최정예 멤버들이었죠. 정글에 도착한 탐사팀은 기대 이상으로 놀라워했습니다. 아마존에서 30년간 연구를 진행한 이력이 있는 팀의 식물학자 마크 플롯킨이 세상 그 어떤 곳보다도 가장 원시적이다. 이곳에서는 무엇이 발견되든 납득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할 정도였죠. 팀은 험난한 정글을 뚫어내며 곧장 스캔기에 찍힌 좌표로 이동하였습니다. 그리고 3년 전 스티브가 찾아낸 것과 동일한 것으로 보이는 유적 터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실로 역사적인 순간, 전설 속 잃어버린 도시가 실제하는 고대 역사로 탈바꿈하는 순간이었죠. 학자들은 곧장 현지 조사를 실시하였고 발생 연대를 우선적으로 측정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도시는 서기 1000년에서 1400년 사이에 생성되어 번영한 것으로 추정되었는데요. 유적지에서는 수많은 고분, 광장들이 발견되었으며 독수리, 뱀, 재규어 등 동물들을 형상화한 유물들도 대거 발굴되었죠. 넓은 피라미드 터는 종교적 의식을 위해 쓰였던 건축물로 보였으며 궁전으로 보이는 듯한 성채와 일반 건물들이 구분되어 있었던 것으로 보아 계급층이 확실한 사회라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탐사 전 학자들은 이것이 독자적인 문화가 아닌 다른 뿌리 문명을 가진 부수 집단일 것이라 예측했는데요. 조사 결과 주변 문명이었던 마야, 아즈텍, 잉카와 다른 새로운 형식의 독자 문명인 것으로 밝혀집니다. 멕시코의 옛 문명에서 공통적으로 숭배하던 뱀신, 케찰코아틀이 아닌 정체를 알 수 없는 원숭이 신을 섬기는 것도 이례적이었죠. 한 가지 이상한 것은 모두가 언급했던 거대 원숭이 신의 동상과 제단으로 향하는 길이 아무리 찾아도 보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원숭이를 형상화한 것 같은 그림과 유물들은 발견되었으나 그것은 다른 동물들을 주체로 만든 것과 크게 다르지 않았죠. 이에 탐사팀의 몇몇 학자들은 의미심장한 추측을 하기도 했는데요. 사실 우리가 찾은 것은 원숭이 신의 잃어버린 도시가 아니라 그 주변의 다른 문명 도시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탐사팀이 찾아낸 것이 전설 속 시우다드 블랑카가 아닐 수도 있다는 충격적인 추론이었는데요. 탐사팀은 이에 대한 진실을 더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팀의 육식병이라는 감염증이 퍼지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괴사 근막염이라고도 불리는 이것은 매우 심각한 통증과 고열, 두통, 피로를 유발하는 치명적인 급성 감염증입니다. 상처의 감염을 통해 발생하는 육식병은 매우 낮은 발병률을 가지고 있어 많은 인원들에게 동시다발적으로 나타나기는 힘든데요. 무슨 이유에선지 팀의 절반이 넘는 인원들이 상처도 없는 상태에서 증세가 나타난 것이죠. 특정 벌레에 물린 것으로 추정되었지만 정확한 원인은 끝내 파악해낼 수 없었습니다. 육식병은 빠르게 악화되기 시작했고 탐사팀은 한시라도 더 지체할 수 없다고 판단, 즉각 철수 결정을 내립니다. 이후로도 조사는 꾸준히 이어졌지만 열악한 환경과 원인 불명의 감염증으로 인해 그 과정이 원활하지는 못했습니다. 몇몇 학자들은 이 끔찍한 육식병이 정글에서 고대인들을 멸망시킨 원인이라 분석하기도 하였는데요. 전례 없던 감염증의 동시 발병 현상, 이것은 현지인들의 소문대로 원숭이 신의 저주였던 걸까요? 온두라스의 정글 속에서 발견된 고대 도시는 아직까지도 밝혀지지 않은 미스터리들로 가득합니다. 문명은 정확히 언제쯤 시작된 것인지, 도시를 건설한 이들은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사라진 것인지, 이것이 정말 전설 속 백색 도시 시우다드블랑카가 맞는지, 맞다면 모두와 원주민들이 언급했던 원숭이 신의 거대 동상과 인신 공양이 행해지던 제단은 어디에 있는지, 수많은 의혹들은 현재까지도 울창한 밀림 속에 잠든 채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원숭이 신에 대해서는 의견이 특히 더 분분한데요. 이에 대해 혹자는 이렇게 말하기도 하였죠. 인류 역사상 사람을 잡아먹는 거대한 원숭이를 신으로 섬겼던 나라와 부족은 없었다. 그것은 그저 가상의 신이었을까? 어쩌면 한때 존재했던 정체불명의 괴짐승은 아니었을까? 기묘한 밤이었습니다.